적당한 숫자 좀 맞춰주는 거예요. X가 1보다 크다 조건 필수적이고요. X 플러스 1 더하기 x 마이너스 1분의 16. 이건 x 마이너스 1이니까 요 앞에 걸 x 마이너스 1로 맞추겠습니다. 그리고 산술기하 형태 맞춰놓고요. 위에 거랑 같게 만들면 2를 더해주면 되겠지. 그러면 여기서 두 개 곱이 16으로 일정하니까 이게 산술기하 조건이죠. 곱 일정 혹은 합 일정할 때 반대로 곱이 일정할 때 합 또는 합이 일정할 때 곱 찾는 게 산술기하 조건입니다. 그러면 크거나 같다 2 루트 16 플러스 2 그래서 최소값 10. And 등호는 언제 습관적으로 좀 찾아주시면 좋아요. 이것도 같을 때죠, 산술기하는. 그래서 x-1의 제곱이 16이니까 x-1이 4. 자, 다음 134번 형태는 절대부등식 두 개가 결합되어 있는 형태라고 볼 수 있을까요? 두 양수 x와 y에 대하여서 x제곱 마이너스 8x 더하기 x분의 y 플러스 y분의 9x. 네, 이렇게 좀 분리를 하셔야 될 거예요. 앞에 건 2차 최소 찾고요. 뒤에 거는 곱이 일정하니까 산술기하고. 그래서 두 개가 섞여져 있는 형태예요. 이쪽은 2차, 이쪽은 산술기하. 네. 그래서 앞에 건 x-4의 제곱 마이너스 16 가야 될 거고, 뒤에 건 그냥 두겠습니다. x분의 y 더하기 y분의 9x. 이렇게 쭉 나누면 이 친구는 마이너스 16 이상이에요. 그 다음 뒤에 있는 얘는 두 개 곱하면 3이죠. 그래서 2루트 3, 2루트 9, 6 이상입니다. 방금 제가 2루트 3이랬죠. 루트 9는 3이잖아. 그걸 다시 루트 안에 집어넣었어. 이러면 돼요, 안 돼요? 연산 두 번 하시면 안 됩니다. 마이너스 16 플러스 6. 이렇게 2차식이 나오면 이거 2차 완전제곱으로 바꿔주고 나머지 산술기하 등을 이용하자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문제 그 136번 혹은 뭐 137번 같은 내용인데 A와 B 모두 양수 있고요. 합의 곱입니다. 뭐라고요?
합의 곱. 그러니까 산술기하 이후로의 어떤 절대부등식 앞에 완전 제곱꼴로 바꾸는 거 말고 그 이후에 나오는 절대부등식들은 일종의 어떤 특별한 형태가 있어요. 이것처럼 합이 일정하다라거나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혹은 곱이 일정하다 이런 특징이 있어요. 합이 일정하다 아니죠. 곱이 일정하다 이런 특징이 있어요. 그래서 그 형태적인 특징을 해서부터 찾아가는 거예요. 이건 외워야 되죠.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거지? 합의 곱이에요. 두 개 더한 것들의 합인데 한쪽은 역수의 합이 나옵니다. 이게 제일 결정적인 형태예요. 역수의 합. 나오면 선생님이 수업할 때는 이걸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 이용했습니다. 바로 크거나 같다 갑니다. 어떻게? 얘와 얘를, 잠깐만, 지금 잘못 쓴 것 같은데? 6이죠. B가 아니고 루트 곱, 루트 곱 곱하고 루트, 그러면 루트 6이 되죠. 다음 두 개도 마찬가지야. 루트 곱하면 루트 24 제곱. 루트 24가 2루트 6이니까 3루트 6의 제곱, 그래서 9 곱하기 6이니까, 그래서 이렇게 가면 그냥 한 줄 풀이 돼요. 물론 이게 여기 들어가 있는 이유는 전개해서 산술기하 쓰자거든요. 근데 숫자만 찾을 때는 지금처럼 뭐 코시 쓰면 조금 더 빠릅니다. 서술형 할 때는 전개하세요. 전개. 그러면 이렇게 하면 6이고요. 이렇게 하면 24죠. 더하기 b분의 24a 더하기 a분의 6b. 그래서 여기서 산술기하 써주면 되겠지. 크거나 같다 30 플러스 2루트 24 곱하기 6 144 12의 제곱 그래서 54. 과정을 보면 이게 압도적으로 쉬워요. 압도적인 아니고 훨씬 좀 짧죠. 그래서 이걸 쓰시면 좋겠다. 쓰실 수 있으면. X가 양수, y가 양수인데 2x 플러스 7y는 12. 일정하고 구하는 식이 보니까 루트 2x 루트 7y예요.
여기다가 뭐 한 거지? 그냥 루트를 씌웠죠. 2x에다가. 7y에다가 루트를 씌웠어. 우리 루트 씌우는 거 어디서 했는데? 그쵸? 곱해서 루트 씌울 거거든. 그러면 여기다 얼마씩 곱해서 루트 씌우면 될까? 1, 1 곱하면 되겠죠. 아, 따라서 2x 플러스 7y 1 더하기 1 루트 2x 루트 7y 제곱. 자, 일단 코시 형태 혹은 산술기하 형태의 부등식을 쓰고 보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계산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니까 형태적인 특징에서부터 찾아가는 겁니다. 아까 숫자는 12죠. 24예요. 아, 그러니까 거꾸로 루트 2x 더하기 루트 7y의 제곱은 12 곱하기 2, 24보다 작거나 같다. 그러니까 얘는 양수니까 2루트 6보다 작거나 같다. 그래서 최대값 2루트 6 이렇게 하실 수 있어요. 자, 이 문제를 서술형으로 풀어라 라고 한다면 저라면 치환을 하겠습니다. 얘를 large x, 이걸 large y라고 두면 얘가 뭐로 바뀌죠? X제곱, y제곱, 12 되죠. 저런 도형을 뭐라고 하더라? 원이죠, 원. 정확히는 4분원. 그다음 구하는 값 xy는 1차식이에요. 이걸 이렇게 k라고 두면 무슨 선? 이렇게 질문이라고. 무슨 선이야, 무슨 선이 직선이지. 그리고 무슨 선일 때 최대? 접선이죠. 반지름이 얼만데? 2루트 3. 그럼 x좌표는 얼마? 루트 2배 45도니까 2루트 6. 이런 생각도 해볼 수 있겠죠. 굉장히 다양한 풀이가 나올 수 있는 재밌는 곳인데 이번만 하면 여러분들 더 괴롭힐 일 없으니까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근데 아까 그거 빼먹었는데 산술기하 형태의 식 있죠. 그거는 미분 가서 함수로 혹은 적분 통해서 함수로 나올 수 있으니까 그건 좀 익숙하셨으면 좋겠어요. 산술기하 최대 최소 혹은 이런 거 있죠. 이게 함수로 나오거든. 이 함수에 대해서 최대 최소 산술기하로 이해하는 것도 되게 편합니다. x는 1에서 최소값 같죠? 그치. 그래서 얘 그려보면 1에서 최소값 2를 갖는다. 최소이니까 이렇게 생겼음. 뭐 이렇게 가시는 것도 괜찮아요. 143번? 진짜 잘 나오는 문제인데 일반적으로 가볼게요. A, B를 지나는 직선이 있습니다. 삼각형 OAB 넓이의 최소값. 두 가지 물어볼 수 있는데 여기 X절편 A, Y절편 B, 그리고 원점은 O라고 하면 이 삼각형의 넓이 물어볼 수 있죠. 그리고 선분 AB의 길이를 물어볼 수 있어요. 네, 두 가지 A, B를 지난다 하니까 기울기를 미지수로 잡고 X절편, Y절편 찾는 방법이 있고, 다음 두 번째는 X절편과 Y절편을 미지수로 두는 겁니다. P, Q라고 해보죠. 그러면 요 직선의 방정식이 어떻게 될까요? X절편 P, Y절편 Q 이런 걸 절편 방정식이라고 해요. 며칠 전에도 고3 문제로 나왔습니다. 3차원에서요. 똑같아요. 3차원 별 차이가 없어. P분의 X, P분의 Y, 1. 너무 쉽거든요, 이거. 이거 좀 알아두시고. 다음, 요 직선이 A, B를 지난다. 뭐 하여라? 대입하여라 알겠죠? 대입하여라. P분의 A 플러스 Q분의 B equal 1. 이런 관계식 됩니다. 자, 넓이는 P 곱하기 Q에 대한 내용이거든. 이때 AB는 상수예요. 그러면 첫 번째 요 등식에서 얘는 산술기하 쓰면 됩니다. 산술기하 써보면 크거나 같다. 뭐보다 크거나 같죠? 2 루트 PQ분의 AB. 자, 요 관계식에서 양변 제곱할게요. 그러면 1 크거나 같다 4 PQ분의 AB. PQ 곱하겠습니다. 그럼 PQ는 4AB보다 크거나 같아요. 그래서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1 PQ죠. 그래서 2AB보다 크거나 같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결과를 적어주시고 그 옆에다가 AB 해놓고 최소값 2AB 공식처럼 써놓고 문제 나오잖아요. 저거 딱 보면 얼마지 AB가? 2, 4, 16, 3번.
얘는 코시. 자, 여기서 OA 더하기 OB는 P 더하기 Q잖아요. 그다음에 P 더하기 Q를 곱합니다. P 더하기 Q에다가 P분의 A 더하기 Q분의 B. 이거 하게 되면 곱하기 루트 루트 A 루트 B 제곱. 근데 이게 1이에요. 그래서 P 더하기 Q는 루트 A 플러스 루트 B의 제곱. AD의 길이는 제가 다음 시간에 알려드릴게요. 네, 1차인데 이것은 제곱 더하기 제곱 2차가 돼서 뭐 있는데 제가 잊어버렸어요.